자, 오늘은 클레릭 고수분의 아이디에 들어왔습니다. 캐릭을 여기에 넣어놓으셨네요. <laughs> 자, 일단 JK7119님 또 오늘 도움을 주셨고요. 일단은 뭐 간단하게 장비 살펴보겠습니다. 20강 무기 12% 슈페. 그러니까 이제 랭커분들은 보공 12%의 슈페는 거의 이제 기본인 것 같아요. 악마댐 버클러, 그리고 쿨감 딱 맞춰서 25, 25 딱 맞춰주셨고요. 스피증, 그리고 11% 명중, 스피증 치발 하나, 예, 그리고 명중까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5544 15강, 그리고 5444 15강, 이렇게 제가 가지고 싶은 네 줄 팔찌, 어둠 속성 8666. 자, 그리고 젤리젤 벨트 악마 피해 감소를 쓰시는군요. 아, 그리고 아크 천벌입니다. 스마컨빅, 브레이킹 휠, 고헤이 세 줄짜리. 자, 그리고 카드는 임페자우라의 변질의 전파자, 또 대세에 잘 맞게 사용하고 계시고, 어둠 피해 증가, 어둠 피해 증가, 요건 이제 렉시퍼 대신에 7%로 대체 사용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챔피언 가비아, 스키아 클립스까지 사용하고 계십니다. 전시대는 17강 무기 이렇게 끼고 계시고, 이렇게 해서 공격력이 14만 정도 나오시네요. 자, 스킬은 이렇게 이렇게 가면 되는 거죠. 크루세이드의 힐링 팩터, 소각, 브레이킹 휠, 절망의 배, 스마컨비 고헤이, 그리고 화형, 인퀴 마스터리, 그리고 전투준비 쌍에다가 부정한 기운까지 이렇게 출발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길드 버프 없이 가면 3별 확률이 반반 정도 나옵니다. 길드 버프 없이. 그러면 지금 도핑 상태가 어디까지 되어 있는 거죠? 성물, 축복, 그리고 케이크, 성물, 축복, 케이크 이렇게까지 드신 거네요. 가래떡 칼국수. 길드 버프만 빼고 지금 딱 풀 도핑이 돼 있는 거죠? 길드 버프만 빼고. 그럼 한번 가볼까요? 자, 큐폴은 벚꽃 산타 디에나 이렇게 간다고 합니다. 펠로우는 맨날 똑같고요. 출발하겠습니다. 에이드까지 하나. 오케이. 에이드 하나.
구슬은 모두 내 차지예요.
자, 아, 이펙트가 꺼져 있네요. 데미지 연출은, 아, 일단 한 판 볼까요? 그래도 데미지를 그래도 좀 봅시다. 어느 정도 뜨나. 데미지가, 아우, 그래도 크루세이드 올크리가 상당히 맛있습니다. 데미지가 전부 노란색으로 떠가지고 크루세이드 올크리 개이쁜데 이거?
브레이킹 휠 딱 모아주고 거의 no look 브레이킹 휠이네요. 써놓고 다른 데 때리고 있네.
잘 좀 해봐요.
아, 천벌이 광역 데미지 지원을 또 많이 해주네요. 천벌이. 자, 스마컨비 고헤이. 근데 빨라. Cleric이 약간 광역이 느린 이미지인데 이게 천벌을 끼셔서 그런지 되게 빠릅니다. 잡몹 정리하는 것도 상당히 꽤 빠른 편이고. 얘네가 근데 이제 잡몹 구간이 야수의 변이죠. 야수의 변이라서 야수가 살짝 살짝 야수 애들이 좀 약해가지고 좀 다행이라면 다행이라고 볼 수 있는데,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잡몹 구간 8분대에 클리어를 하고 7분 59초에 지금 보스방 들어왔어요. 자, 일단은 보스전 악마기 때문에 일단은 데미지가 상당히 세죠. 야, 올클이 뜬다. 다 노란색인데 데미지가? 데미지가 그래도 좀 뭔가 확 다는 건 아닌데 야금야금 빠르게 달고 있어요.
잘 맞는데?
이게 또 cleric의 맛이죠. 야금야금 빠르게. 자, 7분 시점에서 15억. 아슬아슬하게 지금 딱 3별 될 것 같은 분위기긴 한데 정확히 7분 59초에 들어왔으니까 1분 만에 반피 깠으면 나머지 반피 남은 게 딱 1분. 잘하면 지금 될 것 같은데요. 유니콘이 이거 도망을 잘 가가지고
아주 잘했어요.
30초 남았는데 5억이에요.
지금, 지금, 지금!
와, 천벌 떨어질 때 데미지가 확 들어간다.
이게 협공이지.
천벌도 세네 확실히.
마음이 잘 맞는
이거? 데미지를 키고도
나이스 타이밍!
3별이 길드 버프도 없이.
아주 잘했어요.
벌써? 꽤나 신선.
길드 버프 없이 데미지 폰트 키고 3분 56초. 이게 cleric인가? 이게 악마를 상대하는 cleric의 파워가 이 정도라는 건가요? 자, 그러면 길드 버프 키면 얼마나 빨라질지. 자, 일단은 길드 버프 없는 겁니다. 20% 댐증이 없는 상태로 3분 56초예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 전에 웬만한 또 고수분들 길드 버프 키고 삼별해야 된다. 아, 그래도 길드 버프 아니면 좀 힘듭니다. 다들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역시 cleric 악마 상대로 그냥 조져버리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 길드 버프까지 받는다면 얼마나 빠를지. 데미지까지 끄고 갑니다. 데미지 끄면 조금 더 빨라지는 현상이 있거든요. 아, 그리고 라다 안 죽는 게 너무 부럽네요. 아, 그러네 또. 이게 힐링 팩터 같은 게 fellow들 피도 채워주죠. Fellow들이 크루도 걸리고 힐링 팩터도 걸려가지고 fellow들 피 관리도 잘 돼. 그러니까 이제 fellow가 안 죽으니까 버프를 더 안 끊기고 잘 줘서 더 빠른 것도 있죠. 역시 이것 또한 cleric의 장점이라고 봐야 되겠죠. 아, cleric 할걸. 아. <laughs> 스카우트 시점에서는 cleric이 개부럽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최고 기돌이 아무래도 악마 속성이기 때문에 이제 cleric이 더더욱 빛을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일단 데미지까지 끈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의 속도 상향을 더 기대할 수 있겠고요. 20% 버프를 더 받은 상태입니다. 전판에 비해서요. 근데 잡몹 구간은 사실 원래 애들이 거의 한 방이라 속도 차이가 그렇게 크진 않은데 보스전에서 또 얼마나 빨라질지. 뭐 잡몹도 좀 시간이 줄겠는데요? 20초대에 여기 오면은 잡몹이 정확히 이제 저 보스방을 7분 59초에 들어갔거든 아까?
마음을 걷는
지금 근데 8분 9초에 부어 잡고 들어가면은 조금 한 2, 3초 정도 빨라진 것 같은데요? 한 2, 3초 정도 빨라졌다. 아! 아, 근데 불휠 억가가 일단 일단은
합이 잘 맞는데?
자, 그래도
잘 좀 해봐요.
여전히 강합니다. 여전히 빠릅니다. Cleric으로 바꾸고 싶다, 뭐 그런 이야기들이 또 많이 나오네요. 자, Cleric이 또 더 호재가 뭐냐면 유니콘 다음 기돌 거의 지금 변이로 예약이 돼 있죠. 유니콘 다음 보스가 변질의 전파자인데 변이기 때문에 다음 기돌까지도 변이다.
아주 잘했어요.
지금 호재가 아주 가득한 상황입니다. 자, 아까 7분에 15억이었는데 지금 7분에 12억 5천.
지금 지금 지금!
확실히 더 빠른 상황입니다.
합이 잘 맞는데?
자, 시간 단축이 얼마나 될지 또 궁금한데, 근데 아까 조금 약간의 억가가 좀 있었어요.
나이스 타이밍!
처음에 이제 브휠 하나가 삑 나고 시작해가지고 약간의 억가가 있었습니다만 속도가 그래도
마음이 잘 맞는군요. 좋은 판단이에요.
3분 34초. 3분 34초. 아까 3분 한 50초 대였나요? 3분 54초였나 그랬는데 3분 34초. 약 20초 정도가 단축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버프 키면은 크루를 안 쓰고 divine을 써도 3별이 나온다 라고 하시는데, 자, divine을 써도 된다. 자, 그 정도의 또 퍼포먼스 보여주신다고 합니다. divine에 이번에는 힐링 팩터 대신에 흑사병.
어차피 이러다가 또 버려지는 거 아니야?
divine이 이제 보호 능력이 있기 때문에 굳이 힐링 팩터까지 채용하지 않는 모습이고요.
아주 잘했어요.
흑사병으로 조금의 딜 보충을 더 해주면서 divine의 보호 능력 사용하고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패시브로 증기연구 사용해가지고 피관리 조금 더 해주고요. divine이 또 넉백 면역도 있죠. 넉백 면역도 있고. 자, 그래서 잡몹 구간은 거의 비슷하게 왔어요. 잡몹 구간 차이는 없는 상태. 거의 똑같이 왔죠? 이 divine build를 사용했을 때 장점은 뭔가요? 좀 더 안정감이 더 좋다?
좋은 판단이에요.
전복될 확률이 제로에 가깝다.
아주 잘했어요.
실제로 지금 피관리가 훨씬 더 잘 되고 있는 듯한 모습이긴 합니다, 지금. 그러니까 요렇게 이제 안정감을 올리고도 3별이 가능하다라는 그런 느낌인 거죠.
합이 잘 맞는. 좋은 판단이에요.
7분대에 이거 반피가 조금 아슬아슬한데요, 지금.
아주 잘했어요.
조금 아슬아슬할 것 같은데,
잘 좀 해봐요.
자, 그래도 지금 스퍼트 올리고 있습니다. 아니, cleric이 근데 장점이 이제
지금, 지금, 지금!
스턴을 잘 씹네. 저거 면역이나 이런 게 있어가지고. divine이 또 면역도 있고, 그죠? 야, 이것도 무난하게 지금 3별이 되는 모습인데요?
마음이 잘 맞는군요.
지금이다!
오, 아, 이거, 어우! 딱 3별 나왔어.
이거 전부 내 덕분 아니야?
3분 59초. <laughs> 자, divine을 껴도 3별이 나온다. 자, 그 정도의 지금 퍼포먼스였고요. Divine 끼면 원래 더 약하죠, 크루보다. 대신에 방어력이 높아지기 때문에, 보호 관련 버프기 때문에 혹시라도 죽을 확률이 없다라는 거지. 아, 역시 악마 상대할 때는 cleric이 최고다. 그런 생각이 또 듭니다. 어퓨울도 한 판 돌아봅시다. 악마인데 난이도가 한 단계 낮기 때문에 좀 더 강렬한 퍼포먼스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까 divine 써도 3별 나왔으니까 데미지는 충분하지. 루시 같은 데 가도. 어? 큐폴 그러게? 디에나 달고 왔네? 아, 잡몹은 정말 빠르네요. 그죠? 잡몹도 뭐, 이 광역이 부족한 게 무색할 정도로 금방금방 잡으니까 8분에 도착했고요.
나이스 타이밍!
좋은 판단이에요.
이게 협공이지! 잘 좀 해봐요!
마음이 잘 맞는군요.
아, 큐폴 안 바꾼 게 좀 아쉬운데?
나? 합이 잘 맞는데? 나이스 타이밍!
와, 이거 미쳤다.
내 매력이 느껴지나요?
2분 53초. <laughs> 아니, 큐폴 하나를 거의 지금 빈칸으로 해놓고 온 건데, 큐폴을 디에나를 아까 하던 거 그대로 와가지고 <laughs> 잘못 들고 왔는데 <laughs> 2분 53초. 자, 그래서 오늘 쭉 한번 구경을 해봤습니다. 확실히 이제 악마 상대로는 cleric이 최고구나. 그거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기회였고, 자, 좋은 구경 시켜주신 JK1779님 마지막으로 너무 감사드리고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